예, 너무 멋진 게임 한번 잘해봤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인터뷰 한번 즉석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돌파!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즉석 인터뷰 하겠습니다.
이엔씨아이티의 임서준 대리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희는 이제 키넥트 기반으로 이제 몸의 활동을 인식하는 범위 내에서 이제 스포츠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 컨텐츠는 뭐 볼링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컨텐츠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보통 저희는 학교에 납품을 많이 하고 있고요.
예.
뭐 학교뿐만 아니라 뭐 센터도 많이 활동 이제 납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휠, 휠체어에 앉아가지고 이제 상체 활동으로만으로도 이제 볼링을 같이 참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일단 저희는 엠에스 기반으로 키넥트랑 엑스박스를 위주로 많이 납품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퀄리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좀 더 차별화된 그리고 고도화된 기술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어, 일단 국내 총판에서 저희만 납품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를 통해서 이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뭐 저희는 어, 이엔씨아이티라는 회사인데요. 뭐 저희는 전자칠판부터 가상현실, 스포츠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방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관심 여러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직 돌파! 자, 오직 돌파에서 왔습니다. 지금 제가 앞에 있는 곳은 갤럭시, 갤럭시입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부산시에서 아, 부산 콘텐츠 마켓에서 뵀던 분이다. 오직 네네네. 돌파! 오직 돌파! 네, 안녕하십니까. 회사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편집 안 끝났어요. 오늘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아, 너무. 아, 박수 들어갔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플랫폼 관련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저희 갤럭시 유니버스라는 저희 세계관 베이스로 한 어, 메타버스 플랫폼이고요. 나누고 웃기고 부르고 사고팔고 이런 컨텐츠들이 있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저희 플랫폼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피, 연예인 아이피라던가 안에 있는 컨텐츠들을 내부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 아이피인 마미손님의 무대 영상을 메타버스 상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걸 보니까 기억이 나네요. <laughs>
메타버스에 있는 이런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마미손은 직접 섭외가 안 됐나요?
아, 마미손님 여기 이제 섭외가 된 거죠?
아, 아, 섭외가 됐구나.
아, 그럼요.
아, 마미손님까지 이렇게 또 섭외를 또 해주시고.
마미손님 저희 섭외 기본이죠.
야, 여기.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기본입니다.
야.
예, 메타버스 세계관에서 직접 오시지 않아도 저희 핸드폰만 있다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존에 보셨던 것이 저희 이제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세계관과 아바타를 소개하는 그런 기업 홍보용이라고 했다면, 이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를 전문으로 하는 미디어 플랫폼으로 좀 더 일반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미디어 플랫폼인데 이 기존의 미디어와는 다른 이런 가상 공간과 결합을 해가지고 신개념 미디어 플랫폼을 제작을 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이 아니라 가상의 공간을 웹브라우저로 올린 거기 때문에 이용자분들은 피씨든 모바일이든 언제 어디서든 이 미디어 플랫폼에 접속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이렇게 archiving 해둔 컨텐츠들을 살펴보시면서 저희가 이제 메타버스에 대한 소식이나 정보, 최신 정보들을 아니면 칼럼들을 보시면서 아, 메타버스가 이런 거구나, 아, 향후에 메타버스는 이렇게 되겠구나, 이런 전망과 소식들을 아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렇게 가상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고, 향후에는 이제 버추얼 휴먼을, 가상 편집장이라고 하는 버추얼 휴먼을 여기에 마스코트로 내세울 예정인데, 이런 버추얼 휴먼과 가상 공간을 강조하는 이유가 저희가 단순히 이렇게 메타버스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만이 아니라 저희가 메타버스를 활용할 수도 있고 잘 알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신뢰성을 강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아바타라든지 가상 공간이나 플랫폼 이런 것들을 전부 내세울 수 있다 보니까 저희 업체에 좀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네, 뭐 저희가 아, 메타버스 아바타를 대표로 내세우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메타버스를 선도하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 화이팅!
갤럭시 화이팅!
화이팅!
저희는 아바타 commerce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준비한 아바타 commerce는 어, 네, 저희 이제 아이피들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지훈 가수님의 리텔이라는 부캐세요. 그리고 부캐의 아바타이고 이 아바타는 유럽 감성을 담은 럭셔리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판매하고 있는 상품은 저희가 부-, 이탈리아 브랜드인 브루넬로 쿠치넬리를 먼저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아이피들을 활용을 해서 그 취향과 컨셉과 스토리를 담은 commerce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실 commerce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meta commerce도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commerce에는 현실 상품만 판매를 하고 있다면 meta commerce에서는 가상 상품인 엔에프티도 판매를 하려고 구축 중에 있습니다.
음.
어, 저희 회사 대표님께서 다른 대표님들은 이제 씨이오라는 명칭을 쓰고 계신데 저희는 씨에이치오로 이제 해피니스에서 행복 책임자세요. 최고 행복 책임자로서 저희 정말 즐거운 곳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 저희 회사와 뭐 콘텐츠와 commerce 플랫폼, 메타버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대표님 들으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가 혹시 어떻게?
저 스물다섯이요.
어, 진짜요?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제 목소리 들리시죠? 갤코 잘 부탁드려요.
어, 네.
아, <laughs> 스물여덟.
연하네요.
자, 오직 돌파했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부메랑 마젠타입니다. 어떤 곳인지 한번 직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돌파!
아, 저희는 메타버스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고요.
하는 걸로. 예.
예, 부동산 중심으로 해서 예, 다양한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고, 런칭은 이제 내년 초 정도나 아니면 연말 정도 생각하면서, 현재는 저희가 이제 개발하고 있었던 거에서 일부 오픈 가능하고 시연 가능한 정도 선에서 저희가 앞으로 진행할 것들에 대한 소개를 먼저 드리고 홍보하는 그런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유저가 자신만의 공간을 가지고 거기서 여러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서 활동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자체 거래소를 확보하고 있고, 예, 그리고 실제 유저분들이 엔에프티 거래할 수 있는 환경들을 다 구현해 놓은 상태이고, 유저분들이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 예, 저희 이제 생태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예, 좀 즐겨주시고 또 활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메타버스 환경을 구현을 해드리는 그런 거에 좀 초점을 많이 맞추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엔에프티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엔에프티 관련해서 예, 이제 앞으로 저희가 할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서비스가 예, 내년 초 아니면 빠르면 좀 연말 정도로 아마 시작을 하게 될 거고요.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메타버스 프로젝트와는 최대한 차별화되는 포인트를 가지고 접근을 하려고 하고, 여러 가지 의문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에프티 자체 혹은 메타버스에 대해서. 근데 그런 것들을 예, 직접 체험하시면서 즐길 수 있는 장을 저희가 만들게 될 거고, 예, 그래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가 런칭할 때는 꼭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갑작스러운 인터뷰에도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가 지금 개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laughs>
예.
지금까지 했던 그 뭐냐 메타버스 이런 게 많았거든요.
예. 아, 그렇죠.
제일 근데 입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거에서는 저희가 그러니까 웹상에서 사실 구현이 조금 어려운 거를 저희 기술적으로 좀 해결을 하고, 최대한 현실을 어떻게 연결할 거냐, 예, 요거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예, 좀 길게 봐서는 예, 현실을 최대한 반영하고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예, 다가가려고 합니다.
예. 어. 아, 부메랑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두문불출 오도방정 미친 듯이 오직 돌파하는 여러분 최한결이었습니다. 예, 많이 부족했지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곳 부스를 돌아다녀 보니 스포츠와 문화를 넘어서 이제 부동산까지 메타버스 세계관에 침투한 것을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예, 이제는 메타버스가 우리 생활에 깊게 깊게 침투한 것이 눈에 띄어 그 의미가 참 남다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오직 돌파한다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모든 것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직 돌파!